생활에 유용하고 생생한 정보를 드리는 라디오 정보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새롭게 업데이트된 영주권과 이민 관련 정보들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영주권과 각종 비자 관련 업무 전문인 이홍미 변호사와 함께 하겠습니다. 이홍미 변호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이제 취업 이민 삼 순위 문호가 활짝 열렸다는 뉴스를 저희들이 보도해드린 바 있는데요.
네.
얼마나 진전됐나요?
한인 취업 이민 대기자가 가장 많이 몰려있는 취업 이민 이 순위 문호하고 이 순위 문호가 이 년 삼 개월 대폭 후에, 후퇴됐어요.
아, 이 순위가 후퇴되었군요.
그렇지만 네.
네.
반면에 취업 이민 삼 순위는 다음 달부터 전면 오픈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아, 네. 활짝 열리는군요.
취업 이민 이 순위는 한 이, 삼 전만 해도 많이 하셨거든요.
네네.
왜냐하면 이 순위는 학, 그 분야의 석사학위 이상을 했거나 아니면 학사 플러스 해당 분야에 오 년 이상 경력이 있는 사람은 이 순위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굉장히 빨랐거든요. 이 순위를 하면 거의 오픈돼 있었고. 그리고 삼 순위는 뭐 몇 년씩 기다리, 대기하고 기다려야 했었는데 이제 지난 한 일, 이 년 전부터 삼 순위나 이 순위나 거의 다 오픈 상황이기 때문에 이 순위 하시는 분들은 요즘 극히 드뭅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전에 했던 분들 한 이, 삼 년 전에 해놨는데 아직도 그 마지막 단계 사팔오 들어가가지고 영주권 못 받으신 분들이 계세요. 특히 이 순위 하시는 분들은 그 목사님들이 많이 하시거든요.
아, 이 순위가요.
목사님들은 이 순위는 해당 분야의 석사학 이상.
예.
그러니까 목사를 하시려면 보통 뭐 divinity라든가 theology 이런 계통에 이제 그 master degree를 하신 분들이 그 교회 목사님들이 이 순위로 많이들 하셨어요.
네.
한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근데 그분이 이제 그때 시작을 했는데 아직 <clears throat> 다 영주권을 못 받고 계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발표된 그 팔월 달 적용되는 우선 일자에 의하면은, 어, 이 순위는 그 우선 일자가 이천십오 년 사월 일일로 후퇴를 했습니다. 여태까지 거의 오픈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어, 제가 갖고 있는 이제 손님들 이렇게 저기를 봤는데 그 문호하고 기다리고 계시는 목사님들 케이스 이천십오 년 사월 일일 이전에 신청하신 분들이 다음 달에 문호가 열리니까 그 후로 신청하신 분들 있잖아요. 있잖아요. 이천십오 년 만약 오월에 신청했다.
네. 네.
그런 사람들은 이제 이게 막, 막히는 거예요. 막혀서, 어, 꼼짝없이 또 이제 기다려야 됩니다.
음. 네.
근데 아시다시피 이 문호 그, 음, 취업이민 그 allocate 하는 거, 이제, 음, 오픈시키고 close 시키고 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그거를 <clears throat> 시월 일일 날 해마다 시월 일일 날 새로 숫자가 새로 재발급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취업이민 같으면은 취업, 취업이민 같으면은 내가 지금 정확한 숫자는 기억을 못 하겠지만 이제 사만 오천 개가 있다 그러잖아요. 사만 오천 개가 그 해 fiscal year, 그러니까 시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내년 구월까지 쓸 수 있는 게 이제 사만 오천 개가 딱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되면 이제 새로 숫자가 생겨요. 그렇지만 이제 지금 현재 상황은 팔월달 영주권 문호는 작년 시월 일일 날짜로 배정된 것에 이제 거의 다 일 년 동안 다 써가고, 써가고 있거든요, 지금.
네네.
그러니까 써가고 있으니까 이제 남은 게 없어서 이렇게 이제 오래 걸리게 됩니다. 이 순위 같으면. 그렇지만 이분들은 이제 팔월, 구월 지나서 시월 일일이 되잖아요.
네.
새로 회계연도가 시작하고 새 날짜가 또 allocate 되기 때문에 그때는 문호 열릴 거예요. 그렇지만은 지금 이제 팔월이나 구월은 음, 좀 기다리셔야 되겠습니다.
네. 조금 기다리셔야 된다. 네.
예. 그래서
이번에 활짝 열린 그 삼 순위 문호에 적용되는 부문이 어떤 부분인가요?
네, 삼 순위에 적용되는 부분은 해당 분야의 학사학위를 했거나, 이를테면은 컴퓨터 회사에서 어, 이제 지원을 했는데 이 사람이 컴퓨터 사이언스로 전공을 했다.
네. 그래도 이제 전문 직종이군요.
네, 그런 거. 전문 직종도 있고 또 skilled worker.
네. 아, 숙련공들.
그 이 년 이상 경력이 요구되는, 이를테면 셰프로 이 년 이상 경력이 있어가지고 Japanese 레스토랑에서 저 스폰서를 받아서 예, 지금 소속하고 계신 분들.
셰프로 일하셨거나, 예.
그, 그런 그게 또 삼 순위고요. 또 그 저기 좀 경력이 전혀 필요 없는 비숙련직인, 비숙련직인도 삼 순위에 속하거든요.
아, 네.
그런 분들도 지금 오픈돼 있습니다. 그래서 비숙련직인 요즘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뭐 예를 들면 뭐 피자헛 같은 데서 피자, 피자 만드는 사람, 뭐 거기서 뭐 서버로 일하는 사람들, 뭐 닭공장에 가서 그 닭 다듬는 사람들, 뭐 청소, 청소하는 회사에서 청소부로 일하는 사람, 경력이 전혀 필요 없는 비숙련직인, 이것도 삼 순위에 속해요.
예. 음흠. 네네. 용역회사에서, 네. 네. 삼 순위에 속하는군요.
근데 이것도 지금 오픈돼 있어요. 근데 비숙련직인은 쿼터가 일 년에 쓸 수 있는 쿼터가 티오가 만 개밖에 안 되거든요.
예. 아, 작군요.
음, 작게요.
네.
작아요. 그래도 작년 시월 일일 날 만 개 가지고 시작했는데 아직도 남아 돌아가서 지금도 하고 있으니까 비숙련직인이라든가 숙련직인 이 년 이상 경력이 요구되는 거라든가 또 해당 분야의 학사 이상 하신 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지금 삼 순위에 속한데 다들 지금 오픈돼 있으니까 음, 음, 하셔도 시작을 하셔도 됩니다.
아직도 오픈돼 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이제 아무래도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좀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다카의 상태가 지금 어떻습니까?
네, DACA가 또 이제 폐기 위기에 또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DACA 프로그램 시행 유지가 또 다시 불투, 불투명해졌는데요.
네.
어, 그, 그 트럼프가 대통령 된 다음에 그 각 부의 장관들을 이름을 다 바꿨잖아요.
네.
장관들을 다 바꿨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런 이미그레이션의 맨 위에 기관이 연방 국토안보부 디에이치에스, Department of Homeland Security 이 산하에 다 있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 이제 장관이 어, DACA 폐지 소송이 제기되면은 그 국토안보부 법정에서는 DACA 유지를 위한 변론을 펼치 않을 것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 말 때문에 지금 굉장히 그 어, 파장이 많이 큰데요. 왜냐면은 아시다시피 작년, 재작년에 또 뭐 텍사스 이런 데서 DACA에 대해서 법원에서, 하급 법원에서 그 소송을 제기해서 거기서 졌거든요.
네.
졌, 졌기 때문에 아, 켈리 장관이 이번에 얘기한 걸 의하면은 어, 그분이 한 유월 달에는 DACA 정책을 계속해서 유지하겠다고 내용을 발표를 했는데 어, 그래서 그때 DACA 수행자는 공, 추방 공포에서 벗어난, 벗어난 걸로 바, 받아들여졌거든요.
네네.
근데 이번에 또 최근에 어, 텍사스 등 반이민 성향 열, 열한 개 주가 어, DACA 폐지를 요구를 하면서 음, 구월 오일까지 폐지를 하지 않을 경우 소송을 불사하겠다고 압박을 하니까 이 켈리 장관, 디에이치에스, 그 Department Homeland Security 장관은 소송을 제기할 경우에 공식 대응을 하지 않겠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음, 그 켈리 장관이 얘기한 거에 의하면은 만약 DACA 프로그램이 법정까지 가게 된 경우 살아나지 남, 살아남지 못할 것이라고 지금 음, 천명을 했고요.
음.
어, 그래서 그, 예, 만약 연방의회가 법정 소송에 앞서 DACA 프로그램을 보호할 수 있는 제도적인 장치를 마련하지 않는 경우는 법정에서 시행 여부가 가려질 것인데, 어, 그게 좀 불투명하고 불투명하고 좋지 않은 음, 소식일 것 같습니다.
걱정이네요. 이 다카, 예. 아직은, 네, 불투명하군요. 예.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진전이 될지 이제 봐야 되겠네요.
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뭐 어젠가 그제 저희가 또 뉴스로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만은 이 합법적인 이민을 절반으로 축소시키는 방안을 또다시 백악관이 추진하고 있다. 이런 소식을 전해드렸거든요.
네.
네, 자세한 소식 좀 전해주시죠.
네.
그래서 지난 한 달 동안에 그 immigrant들한테 좀 좋지 않은 소식들이 좀, 네, 쭉 좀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데 이것도 이제 하나 그거거든요.
네.
합법적인 이민은 한 백만 명이 해, 해마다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가족 초청 이민이 있겠고 취업 이민이 있겠고.
네.
근데 이제 백악관이 가족 초청 이민을 <clears throat> 사실상, 사실상 폐지하고 합법 이민 현재 절반 수준으로 대폭 감소하겠다는 방안을 다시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서 <clears throat> 어, 파장이 예, 예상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주 상원의원은 이제 <clears throat> 카, 카튼이라는 상원의원과
네. 네.
퍼듀라는 상원의원이 이제 이 내용을 축소안을 백악관 측과 긴밀히, 긴밀히 노, 논의 중인데 <clears throat> 이 법안을 곧, 곧 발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논의를 하고 계시다. 네.
그래서 이 법안이 시행되면은 현재 백만 명인 합법 이민 숫자가 절반으로 감소될 것이라고 <clears throat> 이제 전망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카튼 의원이 발의하고 있는 것은 한쪽으로 미국인 고용 증대를 위한 이민 개혁 법안을 수정해 보다 포괄적인 내용을 담게 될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이 주장, 이 상원들이 주장하는 것은 그 employment based immigration, 취업 이민이 있잖아요.
음, 네.
고용 증대를 해서 미국인한테 어떤 그 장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이민은 증대를 하지만은 어, 현재 지금 가족 초청 이민으로 해가지고 어, 배우자나 아니 저 시, 시민권자나 배우자나 미성년 장, 장, 자녀를 제외한 모든 가족 초청 이민 제도를 폐지해서 미국 이제 신규 이민 규모를 확실히 절반으로 대폭 줄이, 줄이겠다 하는 게 지금 핵심의 내용이거든요.
네네네. 네. 네.
그래서 여기 내용을 볼 것 같으면 가족 초청 이민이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거기에 보면은 시민권자가 되게 다 초청하는 거거든요. 또, 또 누구 오실래는 뭐.
네. 네.
그 성인 자녀는 제외, 또 형제 자매 제외, 또 부모 제외. 그래서 미국으로 줄줄이 미국으로 추출하는 현행 가족 이민 제도를 폐지 수, 수준으로 이제 수정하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카튼 의원에 의하면은 시민권자 한 사람이 줄줄이 가족들을 초청하는 것은 비정상적이며 이를 차단해야 미국 이민이 정상적으로 회복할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음, 그렇지만 가족 초청 이민의 허용 대상은 시민권자의 배우자, 또 시민권자의 미성년, 스물한 살 미만의 미성년 자녀로만 제한해서 나머지 가족들에 대한 초청 이민은 폐지하겠다.
음흠.
지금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 매달 그 저기 신문에 보면은 영주권 문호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네. 네.
근데 첫째가 이제 가족 초청 이민, 그 다음에 또 취업 이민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법이 만약에 이제 발효해서 시행하게 되면은 가족 이민 이 난이 싹 없어지는 거예요. 여기 이제 다 없어지는 거니까.
그런데 이게 지금 상정이 아직 안 된 상태죠?
그렇지만 아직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시행이 된다면은, 된다면은 얘기하는 거고.
네네네, 네. 된다면 그렇게 된다는 거죠. 예, 예.
근데 그런 그 이런 분야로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이거를 발의해서 여기에 찬성하는 저 의원 수가 지금 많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어, 될 확률도 앞으로 있기 때문에 저게 이제 시민권자들인가 이런 분들은 음, 어떤 이렇게 발의하기 전에 어, 무슨 뭐 형제자매 있다든가 뭐 부모님을 초청해야 된다든가 뭐 그러신 분들이 있으면은 빨리 신청을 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일단 신청이 들어간 사람들은 나중에 그 법이 돼도 그 소, 보호받을 수 있어요.
보호를 받을 수 있나요?
그렇기 때문에.
예, 그렇군요.
네.
그다음에 저희가 또 다른 뉴스를 접했었는데요. 어, 구십 일 이내, 체류 구십 일 내에는 불체자가 재판이 없이 추방받을 수 있다라는 그 추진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네. 네.
아, 그 얘기를 듣고 저희가 이제 뉴스를 전하면서 사실 굉장히 놀랐는데요.
네.
이거 어떻게 되는 건가요?
글쎄요, 이것도 그냥 추진하고 있다는 거지 아직 확정되는 건 아니거든요.
예.
확정되는 건 아닌데 지금 확정된 것은 뭐냐면은 국토안보부는 지금 현재 남쪽 멕시코 국경으로부터 백 마일 미내, 이내 지역에서 체포된 불법 체류자 가운데서 미국 체류 기간이 이 주 미만인 경우는 그냥 익스피다이트 리무벌이라고 그래서 곧바로 추방시키고 있어요.
아, 네.
지금 현재. 예.
국경 쪽에 있는, 네, 분들.
아, 지금까지. 예, 지금까지 현재 법은 지금 그렇습니다. 근데 그 법을 expand를 해가지고 미국 전체에 걸쳐서 <clears throat> 그 멕시코 접경 구역뿐만 아니라 미국 전체를 어, 단속해서 그래서 사람이 이제 점검이 되잖아요.
아니요, 미국 전역으로 확대한다면. 단속 대상으로 늘린다면. 네.
그럼 구십 일 미만으로 미국에 있었잖아요.
네.
그러면은 expedite 리무벌, 그, 바로 전역 추방 재판 없이 바로 추방시키도록 하는 그 법이 지금 어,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그 불리한 법들이 자꾸 나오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 이제 확정되면 또 이제 신문에 또 다 나오겠죠.
네. 네.
지금 그런 게 지금 진행 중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구십 일 미만이니까 뭐 음, 추방 당하는 사람은 미국 이제 구십 일 미만 된 사람만 추방 당하지 만약 뭐 넉 달, 다섯 달, 뭐 일 년 됐다 이런 사람들은 그 이민 법원에 가서 추방 절차를 갖고 정말 추방 당해야 되는지 어쩐지 법적 권한이 다 있거든요.
그래도 조금, 예. 네.
이민 법원에.
네. 네.
그렇지만 이 육십 일 미만인 사람들은 그런 법도 없이 지금 어, 하려는 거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이민자들의 권익을 좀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단체들의 활동이 이런 뉴스를 접할 때마다 정말 절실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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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자, 또 한 가지 그 이야기가 지금 하나 들어와 있는데요. 이 학생 비자 소유하신 분이 미국에서 공부를 하느라 한 뭐 칠, 팔 년 정도 체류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분이 취업 이민을 신청했을 때 그동안 어떻게 생계를 유지해 왔냐라고 물어보면은 이 추가 서류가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하느냐라는 이런 그 질문이 들어와 있거든요.
네. 그래요. 왜냐하면은 취업 이민은 취업 이민 신청하신 분들이 보통 학생으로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이제 신분, 신분 유지를 하고.
네.
근데 뭐 학생으로 뭐 오셔서 뭐 일, 이 년 전에 오셔가지고 뭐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어떤 분들은 이제 스폰서를 찾는데 시간이 걸리고 이러기 때문에 그동안에 팔, 구 년씩, 칠, 팔 년씩 걸쳐가지고 학생으로 신분을 유지하시면서 이제 신바, 저기 스폰서를 찾아가지고 취업 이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네.
그런 분들은 이제 뭐 칠, 팔 년 지났잖아요.
네.
그 칠, 팔 년 동안에 어떻게 먹고 살았는가, 응? 재정 서류를 어, 입증할 만한 증거를 요구하고 만약 경로가 불분명한 경우는 영주권 신청이 거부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저도 뭐 지난 한, 한, 한두 달 단계네 한 두세 개 케이스로 이런 요구 조건을 바, 받아왔거든요.
아, 이런 케이스들이요?
지금 받아오고 있는데, 어, 그러니까 그동안에 어떤 식으로 세, 생활비 학비를 조달했는지 조사하는 거고, 특히 유학 비자를 통해서 몰래 일을 하면서 illegal employment, 예, 일부 생활 학비를 추당할 경우를 알기 위해서 하는 거고, 그렇지만 한국에서 송금 기록들을, 송금 기록이 있으면 제일 좋거든요.
아, 네. 음, 음. 불법, 음, 취업을 했을 때. 네.
근데 그런 걸 제대로 못 제출을 못하게 되면은 영주권 사유의 핵심 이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어, 불법으로 이제 수입을 얻은 것으로 미국에서 있던 것으로 판단하면은 영주권 발급을 불가, 불허하고 있는데요.
그렇군요.
어, 그래서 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송금 기록이 있다든가 아니면은 또 부모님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 뭐 돈을 줬다든가, 음? 뭐 그런 것도 이제 뭐 포함이 되죠.
아, 그런 것도 포함이 되는군요.
예, 포함이 되는데 그냥 cash로 주고 갔다.
그런 거는 안 되나요?
뭐 이것도 이것도 이제 그것도 가능해요.
cash로 부모님이 주셨다면.
근데 이제 그 부모님한테 statement 다 받아가지고 진술서 다 받아서 내가, 내가 언제 언제 내가 갔는데 예, 내가 얼마 뭐 만 불을 줬다, 뭐 이만 불을 줬다, 뭐 이런 식으로 documentation을 할 수가 있고 어 요즘 이런 거 많이 와요.
네. 아, 네. 예. 예. 예.
이런 거 많이 올 뿐만 아니라 그 유학생들에서 뭐 여러 가지 뭐 저 이민국에서 추가 서류 요청이 많이 오는데 요즘은 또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그 재정 문제, 재정 기록뿐만 아니라 학교 생활을 실제로 입증할 수 있는 서류들을 또 예, 예.
제대로 학교 생활을 제대로 했는지. 네.
예, 그래서 학교에 무슨 성적 증명서, 학교 출석 증명서, 또 학교의 뭐 syllabus, 그 코스 그 description, 뭐 다, 당신이 학교 다닐 때 어느 그때 다녔던 주소, 주소까지 물어봐요.
네. 음.
진짜 학교를 다녔는지 안 다녔는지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
아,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너 먼 데서 살면서 실제는 안 다니고 뭐, 뭐 그랬는지 지금 알아보기 위해서 뭐 그런 것들이 많이 옵니다.
그렇군요. 네, 여러분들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새롭게 업데이트된 영주권과 이민 관련 정보들을 이홍미 변호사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홍미 변호사님, 오늘도 좋은 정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홍미 변호사님, 사무실 전화번호 한번 알려주시죠.
네, 팔사칠, 육오칠, 칠팔오오.
어, 팔사칠? 저희가 가지고 있는 칠칠구죠?
칠칠구, 아, 제가 좀 졌죠.
네, <laughs> 네.
네, 칠칠구, sorry. 칠칠구, 삼, 삼육이삼.
삼육이삼. 네, 그렇습니다.
네, 삼육이삼. 네.
네, 이제 영주권과 각종 비자 관련 업무는 이홍미 변호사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귀한 정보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이홍미 변호사였습니다. 예, 오늘 라디오 정보에서는 이홍미 변호사와 함께 새롭게 업데이트된 영주권과 이민 관련 정보들을 알아봤습니다. 이제 영주권과 각종 비자 관련 업무는 이홍미 변호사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그동안 만여 명 이상의 이민자들이 이십여 년 경력의 이민법 전문 변호사 이홍미 변호사를 통해서 영주권과 비자를 취득했습니다. 이홍미 변호사는 영주권과 각종 비자 관련 케이스가 성공적으로 완전히 끝날 때까지 꼼꼼하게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이홍미 변호사 사무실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팔사칠 칠칠구 삼육이삼, 팔사칠 칠칠구 삼육이삼이나 웹사이트는 구글에서 이홍미 변호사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네, 저희 라디오 정보는 에프엠 구십오 점 구와 에이엠 일삼삼공에서 동시 방송되고 있습니다. 또 인터넷 방송 에이엠 일삼삼공 케이알 닷컴과 스마트폰 앱 누리라디오와 구글폰 라디오에서도 생방송으로 들으실 수 있고요. 유튜브 검색창에 K-Radio 일삼삼공으로 들어오시면 재방송 들으실 수 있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지금까지 칠월 십구일 수요일 라디오 정보 진행의 아나운서 최참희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 K라디오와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